안녕하세요. 박사부동산 공인중개사 김도연 인사드립니다. 저는 지금 구월 4동에 나와 있는데요. 구월 4동 동사무소 인근 신월초등학교도 옆에 있고요. 남동구청역은 한 걸어서 10분? 12, 3분 정도? 네, 그거야 뭐 걸으면 걷는 저기에 따라서 조금 다르겠지만, 네, 그 정도 거리고 귀한 1층이에요. 반지층 있는 1층이니까 1.5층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전용은 12평. 방은 3개인데 하나를 미닫이방을 터서 네, 거실로 쓸 수 있게 구조가 아주 깔끔하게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내부를 한번 보시면은 현관 들어오시면 바로 좌측에 화장실이 있어요. 화장실이 있는데 화장실도 깔끔하게 샤시까지 올 리모델링이 돼 있어요. 바로 입주하시면 되고, 화장실 옆에는 보일러실이 있어요. 보일러실이 이렇게 있어서 여기가 조금 아쉬운 게 베란다 공간이 요거밖에 없다는 게 좀 아쉽기는 한데요. 네, 그 구조가 내부는 잘 나와 있어요. 여기가 싱크대가 8자가량 되는데 가스레인지도 이렇게 새 거로 놔져 있고요. 여기는 요번에 수리한 게 아니라 제가 알기로는 한 2, 3년 정도 전에 올 리모델링 된 집인데 이제 보수 수리 정도 하신 것 같아요. 근데 정말 손색 없이 다 깔끔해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거실 미닫이방 말고 방이 두 개인데 방들이 다 엄청 커요. 이쪽으로 보시면 안방 크기가 315에 360 나오는데요. 그러니까 10자 반에 12자. 네, 12자 크기의 방이 안방이 상당히 커요. 그리고 이쪽 방도 작은 방도 적지 않아요. 이쪽이 325에 325면은 10자 반이죠. 여기도 10자 반, 11자 조금 안 되는 거예요. 여기가 280, 37, 37, 22, 39, 39, 20, 9자, 9자가 넘는 거죠. 여기는 10자 반, 네, 9자. 예, 상당히 커요. 그리고 여기 나오면 미닫이방을 완전히 지금 터놨는데요. 무려 폭이 345. 그러면 11자 반, 네, 11자 반 정도의 크기니까 폭이 상당히 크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쪽이 싱크대가 바로 현관 우측에 놓여져 있고요.
1층이라 어둡다고 생각하실까봐 제가 밖에를 잠깐 보여드리면, 여긴 주방 옆에 그 상가 건물 주차장이 이렇게 있어서 네, 바로 건물이 있으면 어두울 수도 있는데 이렇게 상가 건물 주차장이 있어서 네, 어둡지가 않네요. 그럼 제가 밖으로 나가서 한번 외부를 보여드릴게요. 1층 102호고요. 전용 12평. 이렇게 반지층이 있는 1층이라 네, 높아요. 여기 저기 뭐 넥상대인 초록색 넥상대에 있는 그 집이니까 여기가 보이지는 않겠죠? 이렇게 돼 있고, 주차는 이쪽으로 못 들어오겠는데 턱 있어서 이 주변에 주차 공간 할 자리는 뭐 알아서 되셔야죠. <laughs> 예전에 하면 들깨전, 그 뭐지, 복개천 주차장이 있어서 주차하기는 그렇게 불편하진 않으실 거예요. 복개천 주차장 그러면 다 아시니까. 그리고 요 앞에 정면으로 보이는 게 바로 그 건물 맞은편이 그 대로변이기 때문에 버스 노선이 다 있어요. 이쪽으로 돼 있고, 요 건물 뒤쪽으로는 동사무소, 요 대각선 방향으로 뒤쪽으로는 신월초등학교가 있어요. 네, 이렇게 빌라를 보여드리고, 건물은 전체적으로 철근 콘크리트 건물이에요. 94년식? 네, 그 정도 되니까 1층이라 수리가 다 돼 있어서 바로 입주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전용은 12평입니다. 박사부동산 김도연이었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감사합니다.